야, 진짜 무슨 이거 삼성 두 개 저주야 이거. <laughs> 이거 진짜 뭐 있는 거 아닙니까? 이거 사기치는 거 아닙니까? 뭔가 되게 귀신에 홀린 것 같은데? 기분이 이상한데? 안녕하세요, 쿠냥울켈입니다. 이번 구월 삼일은 모카의 생일인데요. 이번 모카의 생일을 맞이해서 뱅드림에서 이번에도 생일 한정 카드와 일러스트 그리고 의상을 내놓았어요. 한번 살펴볼까요? 이번 생일 카드도 정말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더라고요. 하얀색이랑 뭐 푸른 계열의 색깔의 조합이 정말 예쁜 것 같고요. 의상도 엄청 예뻐가지고 꽤 마음에 들어요. 의상을 입고 있는 모습도 한번 살펴볼게요. 어때요? 굉장히 잘 어울리지 않나요? 저는 개인적으로 요번에 요 모카가 바깥쪽으로 이 뻗친 스타일의 헤어를 한 거를 처음 봤는데 어, 이것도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. 또 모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꼭 한번 뽑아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바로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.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네요. 과연, 아, 처음에는 금봉이네요. 금봉이지만 갑자기 뿅 하고 나와줄 수도 있죠. 는 이구삼일이었다. 망했네요. 아, 이성 아홉 개, 삼성 한 개. 처음 뽑을 때는 거의 항상 잘 안 나오는 것 같단 말이야. <laughs> 일단 스타를 좀 회수하고 나서 주려고 하는 건가? 네, 두 번째도 <laughs> 금봉입니다. 아, 이번에도 이구삼일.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성만 나오긴 했는데 모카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섯 장이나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열 장 중에 절반 이상이 모카가 나왔잖아요. 이런 식으로 생일 가챠에는 그 생일인 캐릭터의 카드가 더 많이 나오도록 설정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최애 캐릭의 생일 때는, 어, 요 생일 가챠를 해보시는 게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의 카드를 많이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자, 요번에는 사성이 나오길 기대를 하면서 뽑아볼게요. 아이고! <laughs> 아, 오늘 사성 운이 좀 없구만. 아, 또 이구삼일이네요. 와, 이렇게 운이 없게 나오는 건 또 좀 오랜만인 것 같은데. 자, 이번에는 조금 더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삼성도 안, 거의 안 나오고, 아, 너무 운이 없어요. 하지만 또 금봉. 아, 오늘 운이 없나봐. 아, 아니 삼성도 많이 안 나와 막 이랬더니 삼성을 하나 더 줬네요. <laughs> 삼성 두 개, 이성 여덟 개. 아, 이런 뜻이 아닌데. 이런 뜻이 아닌데. 이게 항상 제가 말을 하면은 이걸 살짝 비틀어서 이렇게 하더라고요. 사성을 달라는 뜻이지 삼성을 하나 더 달라는 뜻이 아니었는데. 그럼 뭐야, 이번에는 삼성 세 개 주는 거야? 한번 봅시다. 아, 네. 또 삼성 두 개, 이성 여덟 개. 그러니까 삼성을 많이 달라는 뜻이 아닌데 이게 자꾸 이렇게 주시네요. <laughs> 아, 근데 벌써 오십 연차를 했어요. 근데 오십 연차 동안 사성이 하나도 안 나왔네요. 이거는 드페 아닌 거를 감안을 해도 좀 운이 없다. 그쵸? 이번에는 사성 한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와, 또 금봉이네.
ひーちゃんのあれが出そうな予感。
모카 삼성. 모카야. 자, 별 하나만 더 달고 오자. 별 하나만 더 달고 별 네 개로 오세요. 아, 아까부터 계속 삼성 두 개만 딱 주고 끝나네요. 아, 이제 사성 주세요. <laughs> 네, 이제 삼성 싫어요. 사성 주세요. 와, 이제 칠십 연차째인데 이번에도 안 나오진 않겠지, 설마? 이렇게 운이 없을 수가 있나? 안 돼! <laughs> 와, 이, 여러분, 이렇게 사성이 안 나오는 거 본 적 있으십니까? 난 정말 오랜만이야. 이번에도 삼성 두 개, 이성 여덟 개네요? 아니, 무슨 규칙으로 정해져 있나? 삼성 두 개만 주는 걸로? <laughs> 아니, 칠십 연차 동안 사성이 하나도 안 나왔어요. 사성 확률이 삼 퍼센트인데 그래도 삼 퍼센트 칠십 번 하면은 한두 개 나올만 하지 않습니까? 아, 이번엔 진짜 주세요. 이거 백 연차 전에 사성 한두 개는 나와야지. 아, 가자. 아, 또, 또 금방. 와, 이거 진짜 백 연차까지 사성 하나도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와, 근데 진짜 뭐 있나 봐요. 또 삼성 두 개, 또 삼성 두 개, 이성 여덟 개 나왔어. 아, 진짜 뭐가 있나 본데? 약간 뭔가 저주에 빠진 것 같은 그런 기분? <laughs> 안 돼, 안 돼. 남은 두 번, 제발. 사성 좀 주세요. 와, 나 근데 진짜 삼성 두 개, 이성 여덟 개만 지금 한 연속 한 다섯 번 나오지 않았나요? 어, 네. 너무 당황스럽습니다, 지금. <laughs> 가자. 근데 스타가 다 날아가고 있잖아. 안 돼. 근데 또. 와, 이번에도 이성 여덟 개, 삼성 두 개면 진짜 무슨 과학이다, 이건. 아, 열어봅시다. 아니, 묻힌. <laughs> 또 삼성 두 개, 이성 여덟 개인데? 야, 진짜 무슨 이거 삼성 두 개 저주야, 이거. <laughs> 뭐 어떻게 된 거야? 아니, 절반 이상을 삼성 두 개, 이성 여덟 개인데, 이거? 여러분, 저 삼성 두 개 저주에 걸렸나봐요. <laughs> 와, 사성을 하나도 못 뽑고 결국 천장까지 왔네요. 네, 생일 기념 가챠는 백연차가 천장이라서 이번이 마지막입니다. 네, 아쉽지만은 사성을 하나도 못 뽑고 천장을 찍을 것 같아요. 설마 마지막까지 삼성 두 개, 이성 여덟 개는 아니겠지? <laughs> 아, 마지막도 금봉. 아, 느낌이 쎄합니다, 이거. 설마 이번에도 삼성 두 개는 아니겠지.
何をするかはあなたの問題でしょ。あなたたち、ロゼリアに全てをかける覚悟はある？
무친! <laughs> 님들아 이거 보세요. 아니 마지막까지 삼성 두 개야. 이상한데? 이거 진짜 뭐 있는 거 아닙니까? 이거 사기치는 거 아닙니까? 뭔가 되게 귀신에 홀린 것 같은데? 기분이 이상한데? 아, 이런 경험 너무 처음이라 당황스럽네요. 삼성 두 개의 저주. 네, 유튜브 제목은 뽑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 와, 당황스럽네. 네, 그러면은 천장을 찍었으니까 교환소로 가보도록 할게요. 교환소에 가면은 이제 내가 뽑지 못한 픽업 카드를 고를 수 있는 그런 메뉴가 나오고요. 자, 모카 생일 카드를 못 뽑았기 때문에 모카 카드를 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교환. 아, 백 연차 동안 못 본 무지개봉을 드디어 봤네요.
まあ、みんなが笑ってるなら、それでいっか。
와. <laughs> 와. 아, 그래도 귀엽긴 하다. 모카야, 너를 뽑느라 내가 금봉을 몇 번을 봤는지 너는 모를 것이다. 아, 네, 생일 카드 뽑았어요. 네, 카드 일러스트 다시 한번 구경해 봅시다. 아, 너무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요, 역시. 그죠? 네, 흰색 드레스도 예쁘고 주변 배경도 예쁘고. 네, 그러면은 의상도 한번 입혀봐야겠죠? 자, 의상도 입혀봅시다.
えへへ。似合ってる？
네, 잘 어울리네요. <laughs> 어, 요 바깥으로 뻗친 머리가, 어, 생각보다 되게 잘 어울려서 놀랐어요. 자, 보셨듯이 이렇게 생일 가챠 같은 경우에는 생일 캐릭터 카드를 많이 뽑을 수도 있고, 이제 이때만 뽑을 수 있는 생일 기념 카드, 그리고 일러스트, 의상까지 얻을 수 있으니까 이제 모카가 최애이신 분들은 기간 지나기 전에 이번 모카 생일 기념 가챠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좀 운이 없어가지고 백 번 뽑을 동안 사성도 하나도 못 뽑고, 자, 삼성이 두 개씩 나오는 저주에 걸렸었는데 <laughs> 여러분들은 네, 잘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은 모카 생일 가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